네, 안녕하세요. 노지훈입니다. 아마 Prezi 하시면은 이게 좀 현란하기 때문에 아니면 그냥 굉장히 고사양의 소프트웨어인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미국에서 개발했겠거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. 이제는 워낙에 많이 아셔서 이제 동유럽의 부다페스트, 헝가리의 수도 부다페스트에서 만들어졌고요. 그래서 이분이 사장님이에요. 그래서 이 회사 스토리를 보면은 피터 알바이라는 분은 사장님이시고 여기 있는 두 사람이 창업자예요. 그래서 애덤이라는 분은 이제 전공이 건축학과고요. 그 다음에 피터, 또 다른 피터인 이분은 이제 컴퓨터 프로그래머예요. 두 분이서 2007년도에 만나서 이제 궁짝이 맞아서 우리 이런 걸 만들자라고 했는데, 스토리를 보면은 이제 원래는 이분이 그 전에 이제 스웨덴에 있는 모바일 IPTV, 아, 모바일 IPTV가 아닌 모바일 인터넷 회사를 이제 거기 회사의 부사장이었어요. 그래서 막 있다가 또 다른 피터가 유능하다는 소식을 알고 이 사람을 고용하러 자기네 회사에 스카우트하러 갔다가 오히려 이 친구가 우리 Prezi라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나랑 같이 하지 않겠니 해서 오히려 이 친구 그 회사 부사장을 자기네 회사 사장으로 모셔왔어요. 되게 대단했는데, 근데 이게 그 스웨덴에 있던 회사는 되게 잘 나가는 회사였고 그때 Prezi는 막 창업한 회사였어요. 그래서 아마 그 피터 알바이라는 CEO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리스크를 짊어지고 했는 결론인데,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과정이 이 세 분의 공통점이 헝가리 사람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피터 알바이라는 사람이 어릴 적부터 항상 이제 뭐 헝가리에서 태어난 다음에 스웨덴으로 이민 갔다가 뭐 싱가포르에서 살다가 일본에서 조금 살고 하면서 계속 이렇게 떠돌이 생활을 계속 하면서 자신의 정체성보다 자신이 I'm come from Hungary 했을 때 거기서 많은 자신감을 못 느꼈던 거예요. 그 비슷하죠. 우리가 I'm come from Korea 하면은 어디 뭐 이런 거랑 똑같아요. 그래서 이 친구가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와 좋은 프로그램과 만나서 헝가리에서 되게 좋은 프로그램을 만든다고 하니까 그게 motivation이 되게 강하게 돼가지고 애국심으로 똘똘 뭉쳐서 세 사람이 시작을 하게 됐고요. Prezi의 이제 이걸 그 원 아이디어를 냈던 이 건축학도인 이 사람이, 애덤이라는 사람이 어떠한 연유로 나오게 됐냐면요. 이 건축학도다 보니까는 자신의 그 포트폴리오에서 발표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자신의 건축 설계 도면을 보여주면 깨알같이 안 보여요. 이 면은 우리 학교 학생들이나 교수님도 마찬가지로 어디 가서 발표하실 때 논문 해가지고 PDF로 올려놓으면 하나도 안 보여요. 그 글자들이. 그래서 그걸 어떻게 발표를 하나 하다가 이제 이분이 창안한 게, 아, 그럼 이거 땡겨서 보여주면 되지 해서 이렇게 이게 Prezi에서는 이런 식으로 가능하죠. 발표하는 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자라는 게 아이디어가 나왔고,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프로그래머인 또 다른 피터가 이제 구현을 해줬고요. 그래서 2007년에 아이디어를 만들어서 이제 베타 버전은 꾸준히 하다가 이제 2009년 4월 달에 따단 세상에 정말 정식으로 출시를 했어요. 그래서 최근에 그 미국에 들어오신 분께 물어봤어요. 미국에서도 Prezi 핫해요? 그러니까 아니, 전혀 핫 안 해. 왜요? 그러니까는 다 학생들이 Prezi를 발표한대요. 그러니까 <laughs> 미국에 있는 학생들은 Prezi를 발표하는 게 너무 자연스럽대요. 그래서 전혀 새롭지 않은데 아직까지도 한국에서 Prezi를 발표하면은 첫 번째 질문은 그거 뭐로 하셨어요? 어떤 분들은 아, 저거 마이크로소프트 2010이야 막 이렇게 하세요. <laughs> 당황하는데 아니고요. Prezi라는 건데 아마 내년쯤 되면은 많은 분들이 많이 쓰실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아까 교수님께서 테드 말씀해 주셨는데 테드랑도 인연이 있어요. 테드 컨퍼런스에서 2009년 7월 달에 너네 제품이 좋다고 하는데 한번 부다페스트까지 와서 한번 봤어요. 정말 좋은 거예요. 바로 투자 딱 결정을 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다가 되게 유명한 사람이 강연을 하는데 뒤에 이렇게 떠다니는 뭐가 막 슥슥 지나가는 화면이 있어요. 아, Prezi구나 하시면 돼요. 그게 Prezi고요. 그래서 얘네들한테 투자를 받게 돼서 이제 샌프란시스코에다도 법인을 차리고 이제 무럭무럭무럭 커가고 있는 굉장히 괜찮은 알짜배기 스타트업 회사고요. 여기 간단히 보여주시면은 요 화면이 현재 여러분들이 접속하는 Prezi 화면이실 거예요. 근데 과거에는 요런 화면이었어요. 전 이 화면일 때 접속했을 때도 나름 괜찮은데 했는데 이렇게 바뀌니까 더 훨씬 나이스해졌고, 또 보시면 과거에는 이제 요렇게 계정이 요렇게밖에 없었어요. Public, Enjoy Pro에서 바로 다 유료 버전이었는데요. 여기 계신 분들 다 학생이시거나 혹시 혹은 교직원 분 계시면은 이제 student로 하시면은 이제 edu 계정으로 해서 현재 이 Enjoy해서 500메가바이트 돈 주고 사야 되는 요 계정을 학생이나 학과 관련된 분들은 그냥 공짜로 쓸 수 있어요. 근데 이 친구들의 Prezi를 만든 친구들의 철학이 굉장히 좋은 게 학생의 범위를 대학생이 아니라 중학생, 초등학생, 고등학생으로 되게 폭이 넓어요. 그래서 교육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은 저 계정을 만들 수 있도록 해놨고, 저게 특별한 remark는 없어요. .ac.kr, .edu만 된다라는 remark가 없기 때문에 어느 누구나 이렇게 신청을 하고 아, 우리 교육기관이에요 라고만 해주면은 뭐 네이버닷컴이든 뭐 한메일 넷이든 다 돼요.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고, 이 친구들이 그만큼 자기네 프로그램에 대해서 더 교육적으로 많이 쓰였으면 하는 니즈가 강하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면이 좋았었고, 이게 보면은 사실 제가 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면 한 5분이면 끝나요. 왜냐면 이게 다거든요. <laughs> 예. 과거에는 이렇게 좀 depth가 깊은 그나마 조금 복잡했는데 그걸 또 이렇게 되게 나이스하게 바꿨어요. 이렇게 이쁘장하게 버블, 얘네들 말로는 버블 메뉴라고 하는데 이게 다예요. 이거 하나하나 버튼 다 눌러보는데 1시간이 채 안 걸렸고요. 그래서 익숙해지는데 뭐 한 3시간? 그 뒤부터는 재밌게 썼어요. 그래서 이걸 처음 알고 나서부터 아, 정말 쉽고 근데 쉬운데 그걸 해서 내놓는 아웃풋은 굉장히 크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더 많이 쓸 수 있을까 한국 사람들이 그걸 고민하게 됐고요. 그리고 최근에 아까 말씀해 주셨던 협업의 기능이라는 게 Prezi 미팅이라는 기능이 있어요. 이게 최대 한 번에 10명이 동시에 접속해서 하는 건데 여기는 이제 컴퓨터가 다 없는데 저번에 했던 강연장은 다 컴퓨터가 마련이 돼 있어서 거기 오신 분들이 다 함께 참석을 했었거든요. 영상으로나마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Prezi에 한 번에 10명이 공동으로 작업을 하게 되죠.
Hi, let me introduce Anna.
She's working on a very important project and would like to get some ideas from Peter and
그러니까 이분이 하신 말이 이 애나라는 분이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피터랑 다른 분이 여기에 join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Prezi 미팅이라는 기능은 쉽게 말해서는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. 초등학교 때 그 가정신문 혹은 학급신문 같은 거 전지에다 만들게 되면은 아, 너는 제목 써, 나는 여기 밑에다가 학급 꼭지 뭐 하나 어떻게 해서 막 여러 명이 막 달려붙어서 막 색종이 하잖아요. 그 작업을 고스란히 이 스크린으로 옮긴 거예요. 스크린으로 옮겨서 친구들이 각자 자기 PC로 접속을 해서 작업을 하고 여기에선 계속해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그런 기능. 굉장히 편리하고요. 그렇게 하면서 계속 발달됐고, 그리고 최근에 한 2주 전쯤에 칼라 wizard 혹은 테마 wizard라고 해서 새롭게 발표한 게 Prezi의 경우는 이게 가장 단점이 하나의 테마라고 하거든요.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건 한글 테마예요. 한글 테마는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빨간색, 파란색, 검정색으로 지정돼 있고 바탕화면은 흰색에 이런 화살표 모양 같은 게 다 스타일이 다 정해져 있어요. 각 테마마다. 그래서 그게 총 개수가 영어가 7개, 중국어 하나, 일본어 하나, 그 다음에 한글 이렇게가 다였는데 그걸 좀 더 다양하게 쓰고 싶은 거예요. 왜냐면은 우리는 파워포인트를 너무나 익숙하게 해서 파워포인트에서는 모든 게 가능하잖아요. 그래서 그걸 지원하고자 이제 테마 wizard라는 걸 발표를 했고, 이제 거기서는 여러분이 원하는 색깔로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 왼쪽에 여러분의 회사 로고 혹은 여러분의 학교, 여러분 동아리 로고를 이렇게 워터마크처럼 박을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지원하고 굉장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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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해진 거를 하나 또 발표했더라고요.